최대집 전 회장이 국민의힘을 해체시켜버려야 하는 이유를 밝혔습니다.
근데 갑자기 윤석열이라는 사람을 데려와서 데려와서 이 사람을 내세워야 우리가 반드시 다음 대선에 이길 수 있다. 그것도 사실 잘못된 판단이었죠.
어, 네.
또 조선일보가 그렇게 찍어놨고, 또 가장 큰 문제는 이 국힘 중진 의원들이 왜 윤석열을 선택을 했는가, 홍준표를 선택하지 않고. 이 사람을 세워놔야, 정치 생초보를 세워놔야 당시에 이천이십이 년 작년이었죠.
음, 음, 네네.
그 지방선거하고 이천이십사 년 총선에서 우리가 다 해먹을 수가 있다.
음, 음,
우리가 해먹을 게 생긴다. 이런 판단에서 이 사람을 결국 세워버린 거예요.
음,
제가 그 사실상 내용적으로 선거 부정에 해당하는 내용들을 너무 많이 알고 있습니다.
어,
그렇게 해서 그래서 저는 이 국민의힘 중진 의원들이 정말 보수 정치를 망치는데, 나라 정치를 망치는데 엄청난 역할을 했고, 그래서 제가 국민의힘을 보수 사 대 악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, 이 뿌리가 아무리 깊고 견고하고 강고하더라도 이 당을 근본적으로 해체시켜버려야 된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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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